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름다운 순간을 위한 2부 드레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70만 8,090 파티, 졸업, 여행, 웨딩 어디든 잘 어울리는 특별한 디자인을 4% 할인된 가격 57,000원에. 4위입니다. 떳다그녀 델리나 오프숄더 롱 원피스로 특별한 날을 완성해보세요. 우아한 실루엣과 리본 디테일이 돋보이는 2부 드레스입니다. 29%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3위입니다. 비비에모 고혹엘린 사각넥 A라인 레이스 원피스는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선택. 16% 할인된 가격으로 우아하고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섬세한 레이스가 당신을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비비에모 고혹엘린 레이스 원피스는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선택. 16% 할인된 가격으로 우아하고 아름다운 A라인 핏을 만나보세요. 2부 드레스로도 손색없는 이 아름다운 원피스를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비비에모 오프숄더 롱 원피스는 우아한 실루엣을 선사합니다. 2부 드레스로 완벽하며 46,930원으로 당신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